존경하는 장기표 선생님, 당신이 저희 곁을 떠나신 지 어느덧 1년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들은 당신을 추모하며 그 깊은 뜻과 걸어오신 길을 되새기게 됩니다. 존경하는 장기표 선생님, 당신은 평생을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온갖 시련과 고통을 다 겪으면서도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향한 신념은 굽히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고귀한 뜻을 누가 감히 짝을 지켰습니까? 독재의 시절에도 진실을 말하고 정의를 외치셨습니다. 당신의 용기와 신념은 수많은 이들에게 빛이 되었습니다. 일찍이 헤겔은 세계 역사는 자유의식의 진보라고 했습니다. 또 각 시대에는 각기 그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의 해결을 의해서 인류는 진보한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삶은 바로 이 시대 정신의 표상이었습니다. 좋은 아내는 천사같이 되려고 하고 나쁜 아내는 자기가 천사라고 믿는다 라고 합니다. 수많은 정치인, 사상가가 자기가 천사라고 큰 소리로 떠벌리고 다닐 동안 당신은 한없이 이 나라와 국민을 천사같이 보듬어 안으시려 했습니다. 존경하는 장기표 선생님, 당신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만 그것은 오히려 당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수차례의 투옥과 고문, 감시와 배제 속에서도 한 번도 뜻을 굽히지 않으셨고 언제나 국민과 역사 앞에 당당하셨습니다. 그 어떤 권력에도 굴복하지 않고 그 어떤 이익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당신의 정신은 오늘도 여전히 저희들에게 큰 울림과 용기를 줍니다. 그 길을 함께 걸었던 이들뿐 아니라 그 길을 이어가야 할 우리 모두에게도 당신은 길잡이요 스승이었습니다.
당신이 평생 지내온 이력을 어떻게 필슬로 다하겠습니까? 존경하는 장기표 선생님, 이제 이 자리에서 저희들이 맹세하는 것은 이 땅의 민주주의와 정의를 위해 당신이 남기신 뜻과 정신을 저희들이 기억하고 지키고 이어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선생님, 부디 그곳에서는 고통 없이 없는 평안 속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당신이 그 높으신 뜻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이승에서의 모든 일을 모두 내려놓으시고 영원히 사십시오. 그 정신이 영원히 살아 숨쉬기를 기도합니다. 선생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너무 그립습니다. 2025년 9월 20일 최성해.